물, 불, 바람, 흙, 그리고 별의 이야기. 고향의 대지에 봄비가 내립니다. 가물었던 땅과 메마른 나무에 생기가 가득 흐릅니다. 비로 내리는 봄, 물기 가득한 대지가 춤을 춥니다. 처마 밑에 놓인 고무다라와 빗물이 만나는 소리. 그 아름다운 소리를 들으며 농부는 명상에 잠깁니다. 이제 막 흙을 뚫고 올라온 민들레와 달래의 소리 없는 아우성. 그리고 비가 그친 뒤 새들의 노래가 어쩜 이리도 맑고 찬란할까요? 하루 이틀 햇살이 좋아 밭 주변에 마른 낙엽을 긁어 모았어요. 건부쟁이와 마른 낙엽, 그리고 깻잎을 태웁니다. 내 마음속 건불과 찌꺼기도 불 속에 툭 던졌습니다. 활활 타거라 마음속 찌꺼기. 날이 저문 지 오래인데 어디선가 두루미가 함께 울어줍니다. 불로 마음을 정화하고 작년 봄의 바람 속으로 여행을 떠나봅니다. 대단한 바람이었어요. 호밀밭을 집어삼킬 기세였지요. 하지만 호밀은 참 부드럽고 유연했어요. 그 거센 바람을 그저 타고 놀았지요. 불과 바람에 마음을 정화합니다. 어제 늦은 오후에 맨발로 산길을 걸었어요. 발바닥에 느껴지는 흙의 부드러움, 대지와 깊이 연결된 몸, 그 몸의 중심을 느끼면서 춤을 춥니다. 나의 두 발은 대지와 깊이 호흡합니다.
대지와 연결된 깊은 뿌리를 느끼면서 저녁 숲에서 추는 산새의 노래와 춤의 앙상블, 달빛이 별빛이 가슴으로 내려오고 붉은 노을이 보랏빛 산 그림자와 서서히 교차하고 내 몸은 끊임없이 자연의 생명과 교감합니다. 아니, 이미 자연인 그 몸이지요. 고향의 땅은 어머니의 품처럼 따스합니다. 춤에 몰입하다 보니 어느새 춤이 춤을 춥니다. 춤추는 자도 사라지고 춤만 남아서 저녁빛에 잠기어 고요한 침묵과 함께 흐릅니다. 대지의 부드러움이 영혼을 감싸줍니다. 보랏빛이 푸른 저녁빛으로 서서히 변하고 어디서 왔을까? 커다란 새 한 쌍이 춤을 추며 날아갑니다. 그 새들이 날아간 자리에 어둠이 깊게 물들고 어느새 하나둘 별들이 반짝입니다. 유난히 반짝거리는 저 별 속에 엄마 얼굴. 저 별은 누군가에게는 그리운 친구일 수도, 또 누군가에게는 길을 알려주는 자신만의 수호성일지도 모를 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